祝福を。
야, 100레벨. 100레벨이고 저거 오해하시면 안됩니다. 풀이 흥국이에요. 흥국이. 예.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저거 뭐야, 흥국이 소녀전선에 나오는 총 이름인데, 예, 우연히 이제 그렇게 돼서 흥국입니다. 아무튼 100레벨이시고요. 요분은 이제 멸망전, 예, 멸망전인데 아마 다 하면은 몇 번 할 수 있을까? 뭐야? 30연차. 헤드헌팅도 있으시겠지? 40연차네요. 예, 40연차. 40연차 한번 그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이분은 50연차네요. 성공을 할 수 있을지. 아까 전에 미끄러졌기 때문에 요번에는 나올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왜냐? 독립시행이니까 뜰 때가 됐거든요. 아까 한 번 안 나왔으면 한 번 나와야죠. 원래 첫 번째는 과학이에요.
네, 관리사무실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캐, 신캐, 신캐. 시작하자마자 신캐. 자, 5성 신캐는 드셨고요.
이장 벤입니다. 관리사무소장입니다.
이장님이잖아요.
그리고 인사말은 로하입니다. 인사 한번 하고 갑시다. 로하!
루아! 감사합니다. 예, 루아. 자, 루아고요. 자, 다음 거. 이거는 5성이네요. 이 5성은 페이크가 많아가지고 몰라 아직. 예. 자, 라댕이. 예, 라댕이 좋죠. 라댕이. 자, 그 다음 이제 돌멩이 까먹을 준비가 됐습니다. 자, 돌멩이 한번 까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멩이 30연차째는 과연 색깔이 Yes! 이거 슈바르츠입니다. 이거 슈바르츠예요. 여러분 보고 있습니까? 슈바르츠입니다. 이거 끝났습니다. Yes! 자, 세 번째네요.
プリムと申します。以前はラテラーノ護衛隊に所属してお
자,
こんにちは。僕はグレイと言います。
육성 깔쌈하게 슛!
セイロン様のボディーガードを務めさせていただいております。シュバルツと申します。
에이야 파들라는 님 계정에서나 찾으시구요.
この度、セイロン様の従者
예. 에이야 파들라는, 예, 메구밍 할장님 님 계정에서 찾으시기 바랍니다. 先輩. 자, 요렇게 해서 또 뽑아버렸네요. 예, 지금까지 3승 1패죠. 3승 1패. 예, 3승 1패고 거의 승률이 그냥 애지는 수준입니다. 3승 1패. 어지간해서는 성공한다는 거죠.
手をお貸しして差し上げたいのですが、二度もの職務は他の 方には務まりません。
뭐 키울지 알려달라는데 뭐 그 답은 알고 있지 않을까요? 슈바르츠를 키우시면 됩니다.
とはい え、今回
슈바르츠를 먹었으면 슈바르츠를 키워야지.
키울 만한 거 뭐 있는지 봐주세요.
だけは特別です。何卒迅速に済ませていただきま すようお願いいたしま す。
슈바르츠요, 슈바르츠. 슈바르츠 키우세요. 아시겠습니까, 휴먼? 슈바르츠를 키우시면 됩니다. 샤이닝도 키우시고요. 슈바르츠하고 샤이닝을 키우시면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다음 계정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뿅. 자, 요분. 자, 요분 같은 경우에는 슈바르츠, 글라우크스, 수수로 이렇게 다네요. 자, 한번 가봅시다. 일단 신캐 5성따리부터 먹고 시작할까요? 글라우크스. 야, 근데 블루포이즌 오늘 픽업인가? 되게 잘 나오네. 여기는 없는데? 잠깐만, 픽업인 것 같은데? 맞네, 픽업. 오늘은 블루포이즌이 그 함정 역할을 하고 있네요. 함정인데 함정이 아니죠, 사실. 네, 불포는 되게 갓캐기 때문에 성능이 엄청나게 좋거든요. 저는 던전 돌 때 오히려 엑시아보다 블루포이즌을 더 많이 써가지고. 이번엔 나와야지. <coughs> 자, 이번엔 신캐. 자, 신캐 픽업. 예, 신캐 픽업입니다. 자, 일단 먹고 시작하고요.
グラウコス、確認しました。
말하면 나오죠? 자, 일단 뽑아버렸습니다. 이러면 이제 슈바르츠만 나오면 된다는 소리죠. 예. 여기서 이제 화력 탑니다. 말하면 말하는 대로 거의 치트 수준이거든. 예. 제가 이제 또 이 세계의 치트 능력을 가져가면은 이렇게 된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화력 탈 거예요. 자, cheat, cheat, cheat. 자, 슈바르츠. 자, 이거 슈바르츠입니다, 이거. 아, 내가 또 이 세계의 치트 능력을 얻은 막 그런 거거든.
バニラと申します。訓 練生としてここで勉強させていただきます。
명일방주의 아, 모르고 스킵 눌렀어. 아씨. 아, 스킵 눌러서 여러 영감탱이로 변했네. 아, 나. 아, 모르고 잘못 눌렀어. 아. 영감탱이 이거 저번 팩에서 저번 픽업에서 나와야죠. 왜 여기서 나오고 있어 갑자기. 아, 하라방탱이. 아, 어이가 없네 이거. 다음. 아, 스택 빨렸는데 아직 모릅니다. 그래도 아직 많아. 돌은 많아요. 그리고 운 좋으면은 연속으로 나와요.
Yes! 당금질의 승리죠? 자, 이번에 슈바르츠 간다. 자, 이번에 슈바르츠 간다.
デッド、ウルフハンター、医療オペレーター の通路です。
자, 레드. 이번에 스킵 안 하겠습니다. 자, 수수료 끝났고요.
ドクター、アルカナの 導きにより、ようやく。
수수료 끝났고, 이제 슈바르츠만 먹으면 끝나는데, 자, 진짜 치트가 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行動予備隊 A6 のポプカルです。
자, 슈바르츠!
リズ。それが私の本当の名前です。他のことについては、よく覚えていません。
얘 왜 자꾸 나오지? 아직이야. 3연속도 다, 여러분들, 두 번 일어난 일은 세 번도 일어납니다.
미끄러졌네 키읔키읔.
조용히 하고 있어. 자, 두 번 일어난 일은 세 번도 일어납니다. 자,
나이팅게일은 웃고 있다.
이거 아까도 그랬잖아. 나이팅게일. 나. 근데 이제는 나오겠죠. 설마 나이팅게일이 또 나오겠어. 픽업도 아닌데. 이건 픽업이 아니라서 이제 확률이 거의 제로예요. 제로 깔아. 어? 제로 깔아 시작. 버그인가? 돌이 쪽쪽 빨리는데 이거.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럴 때는 기도해야 합니다. 그렇지! 야, 이번엔 떴지. 이번엔 떴어, 떴어, 떴어. 자, 이번엔 뜹니다. 자, 몇 번째야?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번째. 자, 요번에는 나올 겁니다.
私初めてこんな大きな医 療施設に。
아, 요거 육성은 확률이 되게 높은데, 그러게. 육성은 진짜 잘 나오는데, 픽도를 해서 문제지.
ビー グルって言います。
아니야, 이번엔 아닐 거야.
まあ、採用テストはギリギリ でしたけど、見習いとして頑張ってお役に立ちたいと思います。
이번엔 아닐 거예요. <laughs> 그럴 리가 없습니다. 에이야가 왜 그리워? 안 그리워.
医療オペレーターの通路です。
안 그리워, 에이야.
ドクターは
자, 다음은 자, 여러분들 우리 축복의 주문을 한번 외워봅시다.
はじめまして。今日限 りよね。これ。
첸!
ブラウコス、本日着任しました。
아이, 체니랜다. 자,
セイロン様のボディーガードを務めさせていただいております。シュバルツと申します。この度、セイロン 様の従者としてロドスでお世話になる運びとなります。
야, 체니라고 했는데 나왔어. <laughs> 야, 아무튼 나왔어. 어? 어림도 없지 이러면서 체니 안 나오고 대신 슈바르츠가 나와줬죠?
できれば、セイロン様 と共に行動させていただけますと幸いです。
예.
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나 이렇게 나왔어. 결국은 조용히 하세요. 속마음을 들키게 뭘 들켜? 다 뽑았어 결국은. 예. 그래도 돌 다 안 써먹었어. 그 다행이네요. 돌 다 쓸 줄 알고 솔직히 좀 쫄깃했는데 이렇게 잘 뽑아서 나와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축하드리고요. 자, 그럼 다음 게,
ごきげんよう、ドクター。
자, 골드인님, 요분은 80연차, 예, 80연차 아예 그냥 합성옥으로 모아 놓으셨네요. 80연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슈바르츠 80연차면은 킹 갓 황 확률로 나올 수 있죠. 예, 요거는 웬만해선 먹을 겁니다. 자, 뭐야, 헤드헌팅이 30개나 있네. 일단 10연차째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0연차는 그냥 빠르게 눌러야 하는 게 국룰이에요. 자, 뿅. 왜냐면은 거의 안 나오기 때문이죠. 일단 신캐! 5성 신캐 하나 먹고 시작합니다. 자, 그럼 20연차째 갈게요. 20연차 뿅. 자, 20연차. 그럴 수 있어. 20연차까지는 그럴 수 있어. 자, 블루 포이즌. 네, 블루 포이즌. 자, 이제 30연차. 여기부터는 그럴 수 없습니다. 예, 여기서부터는 그럴 수가 없고. 아니야, 30연차까지는 그럴 수 있다니. 아니에요. 그럴 수 있어. 30연차까지는 그럴 수 있고, 40연차부터가 진짜입니다.
バニラと申します。
진짜 싸움은 이제 40연차부터야. 자, 40연차부터. 여기까지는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자, 그럴 수 있고, 여기부터가 진짜입니다. 진짜의 진짜의 진짜인 거임. 자, 이제. 자, 그렇지. 그럴 수 있었지. 이제 슈바르츠 먹고 끝냅시다. 예, 뭐 이거 길게 합니까? 이제 이벤트 맵도 돌아야 되는데 나도 이벤트 맵 빨리 달려야 될 거 아니야. 예, 빨리 그냥 뽑아버리고 슈바르츠 그런 거 그냥 뭐 잡밥인데, 예, 강 나오죠 이제.
はじめまし て。ロープって呼んで。はじめまし て、上官、ロン メン消防署所属 のショーです。
빨리 뽑고, 예, 빨리 갑시다. 이제 이벤트 맵 돌러.
どうぞ。
プリムと申します。
자, 플루.
以前はラテラーノ護衛隊に所属。
バニラと申します。
다음 바닐라.
訓練生としてここで勉強させて。
자, 비언터 없어요?
よっ、人を見る目があるな、ボス。世界で一番強い地下剣闘士とはあたいのこと。
야, 꿀벌이 없었어? 자, 요것도 슈바르츠죠?
セイロン様のボディーガードを務めさせていただいております。シュバルツ と
야, 오늘 한 명 빼고 다 먹었어.
この度、セイロン様の従者としてロドスでお世話になる運びとなりました。
메구밍 할짝이라는 분만 못 드셨네요.
できればセイロン様と。
그럴 수 있지. 뭐 닉네임이 잘못했죠. 예. 어떻게 닉네임이 메구밍 할짝일 수가 있어. 예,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대리제조는 한 분 빼고는 다 성공을 했네요. 예, 그렇게 해서 그래도 나름 가치 있는 결과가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대리가차를, 오늘의 대리가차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루바.